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셀바스에이아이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셀바스AI, 이 폭락의 카운트다운은 째깍째깍 돌고 있는데 과연 그 전에 올라갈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어, 우리 구독자분들 축하 하나만 드리고 시작을 하자면, 자, 최근에 멤버십 올라갔던 거 여섯 가지 종목 중에 네 가지 종목이 이 급등 혹은 상승으로 현재 보여지고 있죠. 당장 오늘만 하더라도 에코앤드림 아, 쭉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대주전자재료 역시도 오 퍼센트 이상, 그리고 피플바이오 역시도 오 퍼센트 이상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셀바스AI 같은 경우엔 제가 왜 계속해서 현재 위치가 폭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냐면은 좀 단순하죠. 일단 첫 번째, 이 셀바스에이아이는 유상증자가 현재 진행이 되고 있죠. 했을 때 이 발행 가액 같은 경우에는 아직 확정치는 아니지만, 어, 유월 십육일 날 가격 확정이 될 것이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납입일 이십구일을 지나게 되면은 돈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 그럼 신규 상장 예정일 이전까지 막대하게 나오는 물량에 대한 불안감으로 인해서 하락의 심리가 가격의 하락을 연결시킬 겁니다. 이번에 액수가 대략 한 오백억이 넘는다라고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시가총액이 오천억이 안 되는데 오백억이 들어와? 최소 십 퍼센트 이상의 물량이 시장에 쏟아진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물론 일부 이 대주주 물량은 묶일 겁니다. 근데 그거 해봤자 몇 프로나 되겠어요? 어, 지금 대주주 지분율을 한번 보게 된다면 그러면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 어, 와, 그러면 오백억에 그냥 십오 퍼센트 잡는다라고 하더라도 칠십오억에서 한 맥시멈 백억? 이 정도 제외하면은 바로 시장의 매도 물량으로 연결이 될 수도 있다? 라고 하면은 사백억이거든요. 그러면 사천오백억짜리 종목에서 사백억의 매도가 칠월 달에 나온다? 이거 물량 소화하기도 너무 벅찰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거는 좋은 평가를 지금 위치에서 내리기가 상당히 힘든 거죠. 그리고 그 정도의 물량을 소화하기 위해서는 못해도 몇 개월의 시간은 예, 흘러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건 뭐냐 하면 간단하죠. 이 가격 정해지는 이전이나 아니면 납입일 혹은 상장 전에 현재 위치에서 한 번 더 올리려는 모습이 나올 수 있을 것인가. 다만 매도의 압력, 악재가 예정되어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뭐 전고점 돌파 그거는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현재 위치에서 단발성으로나마 어느 정도 우리가 손실을 줄일 수 있는 기회가 올 것인가, 어, 여기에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수급을 한번 놓고 보게 된다면은 아, 좋진 않죠. 외국인의 매도가 훨씬 많고 기관이 조금 달라붙는다라고는 하더라도 양이, 예, 절대값 자체가 소수이기 때문에 큰 흐름의 연결은 못 줄 겁니다. 그럼 솔직한 이야기로 수급이 이렇게만 연결되더라도 상승보다, 예, 하락의 가능성이 더 높은 자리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플러스를 계속 연결해 준다면은 조금 더 기대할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음, 일단 여기서 조금 더 빠질 가능성이 현재까지는 높아지고 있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차트상으로만 놓고 본다면 제가 너무 좋아하는 그림입니다. 어떤 거냐면 백이십일 선과 육십일 선 사이에서 이십일 선의 파동, 요거 있죠. 이제 돌아서 한번 올라가는 그림. 특히나 이 종목은 의미 있는 반등이라는 게 없었기 때문에 어, 요 가능성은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차트상으로는 기대할 만한 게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는 있는데, 그럼 이걸 먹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냥 심플하게 보시면 됩니다. 현재 위치 여기에서 이십일 선 이탈이 없다면 조금 더 홀딩하는 전략으로 가져가면 될 것 같고요. 어, 맥시멈 봤을 때도 백이십일 선, 그리고 이제 올라갔을 때는 육십일 선까지만 노리는 겁니다. 만약에 여기를 돌파를 한다 라고 하면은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는 게 이만 오천 원부터라 어차피 이만 이천오백 원 돌파해도 한 이만 사천 원부터 계속해서 하방 압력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제 천오백 원 더 먹겠다라고 생각하신다면 말리진 않겠지만, 그래도 그냥 안정적으로 육십일 선 부근에 걸어놓고 정리를 하는 게 어떤가. 이게 제 개인적인 심리인 거죠, 뭐. 근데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더라도 지금 말씀드린 이렇게 두 가지를 이탈하는 그림이 나오게 된다면 결국에는 하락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거는 조심을 해야 된다. 자, 그러면 지금 말씀드린 걸 가지고 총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유상증자에 대한 것들이 차근차근 진행이 되고 있다 보니까 일단 하락의 가능성은 조금 더 높지만 어 이제 일정이 완벽하게 다가오기 전에 중간에 변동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거 한번 노려보는 건 괜찮아 보인다. 그런데 수급에서 아쉬운 부분이 존재하기 때문에 외국인 조금 더 들어와 주는 거, 요거 나올 때까지는 좀 기다려야 될 필요가 있고, 그리고 차트상으로는 일단 이십일선 위가 가장 베스트지만 맥시멈 백이십일선 위에서 횡보하는 모습까지는 지켜봐도 괜찮다. 하지만 여기를 이탈하면 쭉 빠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된다. 근데 만약에 이탈 없다면 육십일선 혹은 취향에 맞춰서 한 이만 오천 원 아래, 한 이만 사천 원부터 하방 압력 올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목표를 잡고 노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해서 이렇게 한번 셀바스 에이아이에 대해 총정리를 한번 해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안 좋은 얘기를 하기 싫어도 이 오백억이라는 매물은 네, 이걸 쉽게 소화하기는 힘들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니까 이해를 해주시길 바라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가지만 여러분들께 어필 좀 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 홍보 영상을 오랜만에 찍는데 이전에 이제 멤버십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우리 이런 식으로 매매하고 있어요 라고 안내드렸던 거 기억해 주시는 분들 있으실 겁니다. 이거 어떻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지 최근 한 달 네 개 영상의 결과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자면요. 자, 일단 제일 먼저 이 오월 일일 거 여기에서 삼, 사 퍼센트, 사, 오 퍼센트 이렇게 올라간 거 말고, 자, 보시면은 테크윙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고 제이브이엠 이십사 퍼센트의 수익이 나왔는데 어떨 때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는지 보여드리도록 하자면요. 테크윙 육천팔백삼십 원 완전 저점에서 이렇게 안내 드렸죠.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올라가고 있고요. 제이브이엠 같은 경우에도 이 당시 이만 이백오십 원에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는데 지금 얼마다? 이만 오백이십 원. 예, 많이 올라가는 모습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니고 계속해서 이어서 쭉 보도록 하자면 오월 십일일 일단 첫 번째로는 이 하이록코리아 이만 이천오십 원에 안내 도와드렸는데 가격적으로 이만 삼천팔백 원까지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티엔엘이 어떻게 됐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자면, 자, 여기 정확하게 사만 구천사백 원에 안내 도와드렸는데, 자, 티엔엘 같은 경우에는 오만 팔천 원까지 가면서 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그리고 이때 마지막으로 실리콘투 안내 도와드렸는데 이 당시에 사천오백사십오 원이었는데 얼마까지 올라갔다? 자, 오천구백오십 원까지 올라갔다. 자, 이외에도 영상에서 보시는 엘엔에프도 지금 이때 당시보다 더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거 아실 겁니다. 말고도 제이엘케이 당시에 칠천칠백 원에 여러분들 안내 드렸는데 얼마까지 갔냐면 만 천사백 원까지 사십팔 점 사 퍼센트의 수익 올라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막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올라가고 이런 걸 제외하고 정말 선명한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간 것만 보더라도 이런 모습이 지금 보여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가장 최근에 이 펄 어비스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자, 정확하게 사만 육천이백오십 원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 십 퍼센트 정도 넘게 수익이 나왔고요. 이때 당시에 이거 말고도 루트로닉, 제가 말씀드렸던 이만 오천칠백 원보다 지금 올라가고 있고, 신송홀딩스, 아, 이 종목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보다 한번 올라갔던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그런데 이런 짜잘짜잘한 걸 제외하더라도 여러분들께 낫다라는 걸 보여드릴 수가 있는 거고, 그런 만큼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무엇이다? 자, 멤버십 영상 보통 주에 한 번씩 올라오고 있거든요. 같이 한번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멤버십 구독 옆에 가입하기 있거든요. 한번 클릭하시고 입장을 고려해 주셔라. 그럼 여러분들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라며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